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너무 진짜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아, 아닙니다.
아, 실물이 훨씬 잘생겼네.
아닙니다. 선배님, 님이라고.
아니. 그냥 누나라고 해주시면.
누나. 슬기 누나.
부끄럽게 왜 이래요?
아, 근데 제가 빈손으로 오기 좀 그래가지고, 이거, 조그만 거 하나.
헐, 올리브영?
아, 세일하길래 샀어요.
나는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는걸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어떤 건지 몰라가지고 제가.
아, 그거 그냥 그런 거예요. 여기 앞에 공원에서 그거 시민 몰카 찍을까 하고, 시민 몰카 찍으려고 하는데 혼자 찍기가
시민 몰카요. 하는데, 혼자 찍기가,
힘들을 것 같아서
아, 힘들지.
그래서 <laughs> 성욱이랑 슬기랑 같이 술을 마신다.
그래서, 성욱이랑 슬기랑 같이 술이요? 술 마셔요?
<laughs> 아니, 따라해서 원래 그런다고?
<laughs>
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? 아, 원래 그냥 나오는 습관 같은 건가 보다.
아, 아, 예, 예.
그렇게 할까 하는데, 아니 근데 은근 사람이 진짜 없네요. 원래 사람이 좀 많아야 뭐라도 좀 할 텐데 사람이 너무 없어. 그쵸? 그래가지고 혼자 살아.
부모님하고.
아, 부모님이랑? 정말 아쉽게 되었네요. 근데 사람이 진짜 없다. 이렇게 없을 줄 몰라.
잠시만요.
이러지 마세요.
아, 예.
탈모예요?
아, 탈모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 뭐 묻었어?
예, 뭐 묻어가지고.
아, 진짜? 아, 뭐 떼보세요. 묻은 거를 붙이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.
<laughs> 묻은 거를 이렇게 붙이는 거 아니야, 이거는?
묻어가지고, 예. 아니. 예.
묻은 걸 붙이는 거잖아.
아, 떼졌어요.
아, 떼졌어?
예, 떼졌어요. 밥 드시고 오신 거예요?
나 아침은 꼭 먹어서 아침 먹고 왔죠.
아, 이거 붙이셨네. 예, 여기.
뭐 여기도 뭐 묻었는데? <laughs> 아니 진짜 묻은 거 같은.
아, 아니.
갑자기 뭐 묻었는데 나 진짜. 아, 뭔가 시민 몰카를 하고 싶은데 알죠?
네. 딱 지금 하기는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
응.
더워요, 오히려. 저 긴팔 입고 왔는데.
그쵸? 나도 너무 추워서 아예 꽁꽁 싸매고 왔는데 약간 괜찮은 것 같아, 지금. 좋은 것 같아.
어쩌자고. 오늘 집에 들어갈 거야, 안 들어갈 거야? <laughs> 아니, 왜 나를 꼬시려고 하는 거야?
그래서 아, 예?
꼬시려고 하는 거야?
아, 아니요, 아니요.
날 사랑하는 거야.
아, 저,
우선 여기 화장실이 어디 있어요? 나 우선 화장실 좀 가봐.
아, 네. 앉으세요.
뭐 이거 같이 봐야 돼요?
네, 네, 아, 이거 봐요. 근데 여기 야외 테라스라 그러는 게 모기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모기 있지.
네.
아니 근데 요즘에 이상해.
잠시만요.
사랑해도 되나요? <laughs> 사랑해도 되나요?
<laughs> 사실 몰래
나도 아니, 넌 몰카 아니야. 아니, 사랑해요.
알고 계셨어, 처음부터?
<laughs> 동공이 제가 눈물 맺힌 건가요?
<laughs> 죄송한데 지금 카메라 있거든요.
갑자기. 아니, 난 우리 낮술하러 갈게요.